비네? 리신 빼고?
오케이, 좋아.
오케이, 그럼 정령의 영상 먼저 가야지.
알리는
문도 이쪽으로 간다.
형 얼굴 문도.
어. 나,
인정.
인정.
막 인정하잖아 사람들이.
나 안 해.
형, 원래 사람들이 인정하는 거는
응?
비콘. 네 얼굴 알리.
뭐라고? 인정.
어, 어.
<laughs>
이 걸음걸이 알리.
뭐라고? 나 이렇게 안 걷거든? 왜 얘 어때서?
어, 잉여닭 뭐 하는 거야? 잉여닭아!
아장아장 거리는 거.
잉여닭 제짱!
우린 힐이 있어.
아,
아, 안 줄 건데요?
어.
헛! 나이스 맞다.
츤데레야?
어, 나 현혹 당했어.
아!
근데 안 달어. 어?
뭐야 얘.
하타! 하!
나이스?
나 죽었어.
미쳤어? 나 알 맞춰놓.
근데 우리 팀이 우리 팀이 죽었는데?
나 슈퍼탱인데 지금. 나 슈퍼탱이야 지금. 나 짱딴.
잘 죽어요.
오, 슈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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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.
봤냐? 어, 어. 너.
어, 어, 어.
야, 근데 우리 왜 딜이 없어? 이렇게?
내가 죽었으니까.
크.
우리 근데 왜 아무도 못 잡아?
죽는다. 뭘 우리 딜이 없어 지금.
야, 살려줘!
망했다.
어, 뭐야?
<laughs> 아니 이게 뭐? <laughs> 분명 우리가 잘 우리가 잘 걸었지 않아?
우리 초반에 좋았는데.
근데?
어, 잘 걸었는데 왜 죽었지?
뭐 뭐지? 아, 역시 다이아님이 없어서 졌나봐.
못난 다이아를 둔둔 따래. 아, 요릭도 에이피인가? 에이디인가?
요릭?
에이디.
요릭은 에이디.
에이디로 갔냐? 이런.
어!
왜 들어와?
어 무서워.
알리가 가야지. 누가
야!
맞아.
어, 어.
하!
어?
어,
그렇게 가면 안 되고.
뭐야?
막노가?
아!
알리 왜 이렇게 녹아?
<laughs>
어,
쳤다! 뭐야? 왜 이렇게 녹아?
나?
응. 너 딜 같구나. <laughs> 이제 녹더라.
디랄리야, 디랄리.
쟤 뭐야, 딜 갔어?
어.
방언.
아니, 저 형이 슈퍼탱 간다길래 내가 믿었지, 슈퍼탱을.
이상하다 했네.
안되겠어, 나도 방으로 가야겠다.
근데 딜이 안 나오네. 딜탱 가, 딜탱. 극탱은 내가 갈 거니까.
약간의 템은 가야겠구만.
쟤네 탈주했대.
오케이.
<laughs> 저 사이언 탈출. <laughs> 쟤 오인, 오인 큐잖아.
쟤네 그 정신 나. 그러게?
오인 큐인데 뭔 탈주요?
맞아.
어디서 사기를, 사기를 치고 있어.
생각해보니까.
겉멋?
리신 겉멋, 그리고 아리 여기 있고. 왔네. 아리, 아리, 아리 저기 있고.
아리아리 스리스리. 역시 알리가 지키는 건 쩔어.
다른 건 모르겠는데.
아리 목소리 쩔어.
아리? 아, 듣고 싶다. 우리 팀이었으면 좋겠다.
잡아. 아, 아.
일부러 민 거야. 못 오게. 싸웠으면 저, 질 것 같았어. 힐 봐.
이겨.
귀여워. 어? 왜 W 왜 빼나요?
쟤 스턴 씹은 거야 형.
야, 평타!
그래?
힐을 먼저 선마해야겠군.
나이스. 내 아리 집중 마커 해야겠다.
아니야.
아리야 너만 노린다 아리야.
아리야, 조심해라 이제. 너 이제, 너 이제 한 방이다, 한 방.
나 아리야 너만 본다. 딱 끌어라. 나 너만 본다. 내 눈엔 너밖에 없다, 아리야.
나도.
조심해.
<laughs> 나도래.
그래, 그렇게 보고 싶은 거 아니야, 그냥?
뿅! 아프지? <laughs>
<laughs> 직스다.
문도야, 정신 차려.
아프지?
나이스 나이스.
우리, 우리
어, 나이스.
아, 살려주세요!
네, 힐러가 죽었어. 하. 아리야, 난 너만 본다, 아리야.
좋아.
아, 볼 수 없었어.
더블 킬을 하였지만.
어, 졌다.
랩 차이 봐.
전멸.
애쉬, 살아야 돼! 오, 나이스.
살았다. 계속 도망가 계속 도망가 도망가 저 힐 먹어.
아, 한 대 때려.
아.
아깝다.
아, 아.
아, 강하구만.
어, 처형이야, 이런.
처형되었습니다.
어, 안 돼.
아, 근데
다쳐. 너 뭐야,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. 일로 와, 이 녀석 아프지? 너 일로 와. 넌 뭔데, 넌 뭔데, 일로 와봐.
형, 형 좀 아, 아파 보인다?
에.
제가 에이디라. 리시니까.
어, 이것들 봐라. 어? 야, 너희 조심해라.
와 이거 힐 좋다. 힐 힐도 패시브 차나? 패시 블라디?
나이스.
글쎄?
나이스. 아, 여기 Q 맞추는 재미가 쏠쏠하네.
절신 Q를 못 맞지.
나이스. 사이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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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온. 빼, 빼, 빼.
남의 일 안 차나봐.
아이고. 미친듯이 쏘나만 무네. 내 들어갈게.
야, 때려라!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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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막 때려, 막 때려. 나 슈퍼탱으로 막 들어갔어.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. 일 인분 했다. 이, 이, 좋았어. 이 정도면 잘했다, 나. 인, 만족.
인정.
응.
문도! 자식이! 우리 어 소나를 때려?
나,
아무리 너가 아리지만.
나 디, 디, 디 다 받았어. 빨리 칭찬해줘. <laughs> 어, 어, 뭔가 정성이 없어.
어, 잘했어요.
마음에 안 들어. 흥. 그렇지.
야, 빠! 안 돼! 핫! 빠! 어, 어, 아, 왜 내가 내 킬이 아니야?
<laughs> 재밌잖아.
아 맛있죠?
<laughs>
<laughs>
나이스. 이게, 이게 슈퍼탱의 묘미지. 나 전, 전에도 이러고 싶었어.
그냥 맞, 맞고 싶었어요.
음, 그래서 막 들어갔어, 저번에. 딜로.
변태.
뭐라고? 어?
막, 맞는 거 좋아하다니.
야, 찬아, 그만 물려. 쟤네가 진짜 소나, 소나만 미친듯이 무네.
저리가! 아니야, 얘네 피 없는 애를 그냥 물어.
아니야, 아니야. 소나 시켜, 소나 시켜. 사이온이 소나 완전 집중 마크야.
이거, 이거 쉴드 까요. 어, 좋아. 쉴드 깠다.
그렇지, 그렇지?
잘가.
네, 그렇지.
친구야.
자, 아리 문다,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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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 문, 아리 물로 들어간다.
아으리? 오케이.
와, 라이즈도 되게 세.
와, 이거 아리 짱 센데?
빼야겠다.
와, 피봐. 어, 근데 피는 빨리 찬다. 대신 mana가 부족하네?
피 주세요.
mana가 없어요.
맞췄다, 아싸.
항상 궁 mana를 남겨야지.
나이스, 맞췄다. <laughs> 다 맞아. <laughs> 뭐 하는 거야, 쟤네. 우와, 풀피 됐어, 언제, 어느 순간. 힐러가 둘이다 보니까. 쟤 분명 들어온다. 지켜, 지켜. 오케이, 됐다. 뭐, 뭐.
전리신이 엄청난 트롤은 아니군.
야, 들어와봐, 들어와.
쟤 매우 기다린다 저거.
나이 까. 쩌족. 나이스, 맞췄다.
좋아, 아리, 아리만 때리면 돼. <laughs>
나이스, 궁 뺐다.
이거 쉴드 까, 쉴드 까.
외역, 외역도 뺐고.
어,
쉴드 까면 딜 없어, 사이온은.
오케이, 오케이. 쉴드 깠어. 궁 쓰고, 아리 문다, 아리. 아리만 문다. 미친듯이 아리만 문다.
아, 죽었어.
죽어라 아리!
됐어. 뭐야.
아무도 못 죽였어 우리.
우리, 우리 왜 망했어? 망했다. 라이즈 물려.
아!
뒤에서 리신이랑.
미안해.
망했다.
역시 결국 살아남은 건 다이아뿐인가.
잘가.
아, 리신 분신
어.
오, 살았어.
내가 왔다.
단단함.
내가 왔다.
문도!
내가 왔다, 이것들아. 너 여기 있는 거 안다. 아리, 난 너만 본다. 아리, 난 너만 본다. 아리, 아리 일로 와.
<laughs> 왜 아리만 봐, 형.
아리 일로
형 왜 자꾸 아리만 쫓아가건데?
어?
와. 안 본다. 아리가 이쁘니까.
형 좀 이상하다?
<clears throat>
아리만 보다 죽었어, 저.
아! 하! 저리가!
난 한 눈만 패.
그래?
문도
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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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
쓰리쓰리 아라리요
어? 라디오. 오, 누나
궁을 써.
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.
너 뭐야? 뭐하는 애야 너 임마.
어? 어? 아! 와, 대박, 진짜.
야, 지마 내가 갈 때까지.
아.
아이고, 잘 가라 이거다. 오, 그래서 너 쩔었어. 지켜줄게. 간다.
하지마! 알리는 궁을 썼지.
아, 라라라라라라라 지켜줄게. 이리와 리신 이리와.
나이스, 나이스.
이리와 이리와. 나 아리, 난 너무 본다. 아리 이리와. 아리 이리와.
아리 궁 썼어.
아리 이리와 이 자식 이리와. 이리와 아리. 이리와 이리와.
아니, 어떤 판보다 난장판인 것 같아.
아리 이리와. 아리 아리.
아니 이게 뭐야.
얘네 다 개피, 얘네 다 개피야.
난장판이야.
얘네 다 개피야. 빨리 잡아줘.
아리만 쫓아가다가 결국 아리는 못 잡았네?
아!
아리 옆에.
맞췄어, 맞췄어.
오. <laughs> 칼 맞췄어.
<laughs> 전멸키 맞았어. <laughs> 봤냐? 이게 끈기예요. 스토킹이야. <laughs>
변태인 줄.
스타킹이래.
쟤 피 왜 이래 빨리 다냐? 쟤
이거 잡아, 이거 잡아.
뭐야 쟤 어디 가냐?
나이스.
아, 완전 세 문도.
꿀잼인데?
문도 뭐야? Q 왜 이랬어?
아, 체력 비례구나, 이거. 공격력이.
Q?
음.
체력 많으면 많이 달아.
나 힐 좀 주세요. 오케이, 궁.
우왕.
너 뭐야? 너 뭐하냐?
미쳤나?
자식아.
어, 아리가 나왔군. 사, 삼,
하지만 아리가 나와봤자지.
잘 가라.
일.
잘 가라.
아리 일로와, 아리 일로와, 아리 일로와. 난 너만 본다. 난 딴 데 안 가. 일로와. 난 너만 볼 거야.
아, 라이즈 또 나왔어?
<laughs> 쟤 근데 Q 한 대 맞으니까 피가 없어져.
이게 쟤 왜 이렇게 약해? <laughs> 다 맞아, 그리고.
<laughs>
좋은 친구네. 다 맞아주고.
오우, 죽을 뻔.
와, 힐량 짠, 쩐다, 우리. 힐 쩔어.
조심해. 저 아리만 조심하면.
다 나왔다. 빼, 빼, 빼. 빼다가 좀 뒤에서 못 도망가게 하고 싸우자. 여기서 싸우자.
싸워도 돼, 싸워도 돼. 저런 거 쉴드 없애버려, 없애버려. 아.
아리 이니시 걸어. 그럼 무조건 들어갈게.
이거 요리, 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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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거 이렇게.
봤다.
어, 어, 나이스! 나이스 선 이니시? 난 이제 들어간다. 나이스. 어, 나이.
하지만 나는 강력하지.
아, 죽었어.
나이스! 와.
아리, 아리, 아리 잡아!
아, 뭐 저리 아프지?
야, 아리 일로와!
와, 라이즈 딜.
아! 아리 피가 없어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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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온, 사이온. 아, 안 돼, 안 돼, 빼야 돼.
아, 나 죽어.
형밖에 없어.
호라라라라, 타면! 아, 음, 아, 아, 음.
마무리.
마무리.
방템 좀 갈까?
저 더블 킬.
있네요. 그래도 이기고 있어. 득이야.
우리 일 차 밀리겠는데?
와, 딜이, 라이즈가 쩔어, 딜이.
엄청 아파.
음.
나 이제 폭딜 보소.
일 차 줘도 돼. 조심해.
하지만 못 주, 못 주게 해주는 게 좋지.
조심해, 죽어. 어, 응.
야!
들어가라, 알리.
핫! 핫! 자식아!
나이스, 란두인.
하하하. 결국 부수지 못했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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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하.
블라디가 왔다.
하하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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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너 뭐냐? 하하.
짱세. <laughs> 다, 다, 개돌하는 거 봐.
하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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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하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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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하하하. 너 뭐냐 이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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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.
어?
더블 킬.
잘 가라 리신.
아.
저 나만 물어.
어, 리신 살았다.
아, 라이즈 나만 물어.
내가 왔다. 그럼 라이즈 내가 물어줄게. 걱정하지 마.
라이즈 때리자.
일로와. 라이즈 너.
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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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
내가.
내가 문다, 넌. 넌 내가 물어. 어, 어, 아이씨.
아!
네.
알, 알리도.
누나, 애, 누나 애 잡아.
내가 물어, 넌. 넌 내가 문다, 이 자식아. 넌 내가 물어.
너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일로와. 미안하다. 봐주라. 미안합니다. 아, 음, 개뿔, 일로와.
너 일로와.
<laughs> 피차니까.
감히 날 괴롭혀? 이 자식아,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실, 쉴드 없애버려 저거.
너, 너 저리 가, 너 저리 가, 임마.
좋아.
너 저리 가.
일로와, 일로와. 감히 날 괴롭혀?
어, 죽어! 아, 죽어!
안 죽어, 안 죽어. 누나 써서 써서.
감히 날 괴롭혀? 이 자식아, 일로 와봐.
아,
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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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쉴드랑 왜 이러냐, 너.
죽었어. 알아.
야, 이 자식아! 아!
예? 감히 날 괴롭혀? 미안합니다. 한번 봐줘요.
질 것 같아.
어, 어.
<laughs> 졌어.
<laughs> 아, 짱 웃기네, 진짜. 문도 왔다.
문도! 달려!
이니, 난 바로 들어갈게. 나 아리만, 아, 라이즈를 물어야겠다, 이제.
뭐한 자석이야, 너, 임마.
야, 어, 어, 요릭을? 뭐, 그래도 되지, 뭐. 됐다, 내가 뒤에서 들어올게. 라이즈 문다, 라이즈.
우리 둘, 우리가 물면 돼.
응, 라이즈, 라이즈.
너 일로와. 야.
어, 죽어!
야.
와, 나 진짜
아리, 아리, 아리
야.
미쳐버리.
굴고 간다, 아리.
야, 이 자식아. 야. 야, 임마!
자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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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어, 안녕, 친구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왜, 왜? 뭐 알았어?
샌드위치, 샌드위치.
너 뭐야, 왜?
너 일로와.
어디 가려고?
너 단단하다고? 일로 와봐. 우리보다 단단해? 일로와, 이 만두이나 먹어.
야, 너.
우리보다 단단하냐고? 우리보다 단단하냐고.
빠사! 어어.
<laughs>
<laughs>
아씨.
잡았어. 어, 뭐야.
아니, 야, 야!
<laughs> 뭘 뛰어, 뛰어, 뛰어라고.
야, 일로와!
<laughs> 뛰어, 뛰어봐.
왔다!
<laughs>
잘 노네 저기.
<laughs> 좋아. 탱커 연합.
꿀잼이네.
뭐, 여기 또 한 명 어디 갔어? 결국 닭, 닭님만 사, 산, 산 건가?
뭐야 얘.
일로와, 난 너만 문, 아.
파타!
그렇지.
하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잘가, 임마. 잘가, 임마. 마지막 인사 정도는 해주지.
와, 일로와. 너 그래도 날, 날 못, 못 녹여, 너네는.
어, 어,
아, 녹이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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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제기.
목쟁이 나왔어.
아.
아, 아깝다.
뒤에 있는 아리가 맞았어.
<laughs>
도망가!
아, 블러디 너무 세.
목, 목이, 목이 짱 세네요.
원래 템만 나오면은 블라디만 한 게 없지.
좋아.
끝났네요.
아, 역시 연승팟.
역시 연승판.
아, 장난 아니네, 우리.
지리가 없지.
너가 아무리 나에게 매혹을 걸어도 난 지금 바...
들어가 알리.
아리 들어가. 패기 있게.
핫!
마지막 한타.
핫!
와우.
핫! 힐! 아!
잘 가라.
리신한테 차였어. 핫! 나 이제 내 거다! 아, 안 돼.
와, 블라디 딜 봐. 미쳤나봐.
와, 장난 아닌데? 아,
뭐야, 저.
와.
꽤 빨리 끝, 터, 터트렸네, 우리가 너무.
<clears throat>
짱 쉽네요.
아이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너.
이 정도.